셀러 활동을 혹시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을까요?
삼 년에서 한 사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햇수로 만으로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고 햇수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아, 이제 이제 육 년 차에 접어드신 거군요.
네네.
이천십팔 년부터 해가지고 네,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죠.
네. 지금, 네, 그러면 한 사 년 정도 되신 걸까요?
그렇죠. 네.
아, 그러시군요.
지금 제가 개인 사업하고 법인까지 합쳐서 한 칠 년 정도 됐습니다.
칠 년이요? 어.
예, 예, 예.
이십 년 칠월이요.
아, 이십 년 칠월.
네.
그럼 한 일 년 정도는 이제 하신 거군요.
네네, 일 년 정도. 네.
적게는 세 시간, 아, 집중해서 세 시간, 그냥 한 네다섯 시간?
음.
예, 요 정도.
음, 평균적으로는?
어, 네다, 네다섯 시간.
아.
집에서 하다 보니까는 딱히 규정은 없는데요. 거의 뭐 하루 종일 한다고 보면 돼요. 평일 같은 경우는.
어, 평일에는?
예.
아홉 시 조금 전에 시작을, 그러니까 발주 넣는다고 시작을 해서 그리고 나서 대여섯 시까지는 일단은 나머지 뭐 씨에스 처리나 여러 가지 하고 중간중간 여유가 되면 상품 등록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
음, 음. 어.
출근하고 열 시, 열한 시 퇴근이니까 거의 하루 종일 한다고 보면 되죠.
아.
여섯 시 반부터 업무를 해서 여덟 시까지 모든 주문 업무를 다 완료를 하고 한 열두 시까지는 당일 출발을 하겠다, 이렇게 지금 이제 고객들한테 안내가 돼 있기 때문에 가급적 오늘 배송 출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.
음. 음.
온채널 여섯 시 업무 마감되면 그때부터 재입고, 그다음에 품절, 뭐 가격 인상 이런 거 하면 이제 물론 이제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 그러면 어우 그걸 어떻게 이룰 수도 있지만 온라인의 가장 큰 장점이 주말을 쉴 수 있다는 거잖아요.
음. 음. 어.
뭐 많이 할 때는 이십 시간도 할 때도 있고요. 주문이 많은 때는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보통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?
아, 네. 네네네네.